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.
망가져 봅시다.
아, 안 된다고 몇 번을 얘기해야 알았겠냐?
아, 그런 아빠는 내가 몇 번을 말해야 믿을 낀데. 아, 청바지 사주면 열심히 공부한다 안 카나?
아, 학생이 교복 있으면 됐지! 뭘 옷이 필요하대!
그 아빠 팀 뭐 선수들은 일 년 삼백육십 일 똑같은 옷만 입고 댕기나? 뭐 설에도 추석에도 웃기고 앉아있네.
그래!
볼라고?
볼라고!
양아치 볼라고?
양아치 볼라고 누구한테 양아치라 하는데?
양아치 볼라고?
양아치!
볼라고 생겼다고?
볼라고! 볼라고!
내가?
니가!
내 니가?
니가!
이 말이 짧다.
짧다!
말이 짧아.
니도 짧다! 니도 짧다!
몇 살이야 이가 신랑이야?
십팔 세다 이뭐 씨발야!
십팔!
십팔 세다 이뭐 씨발야!
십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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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가짜란 말 하면 안 되지. 일단 돈부터 받고.
돈 달래는 그 순간 의심할걸?
그럼 사실대로 말하고 옷 불쌍한 애니까 기부해라 그러면?
<laughs> 불쌍하네? 기부? 야, 사기죄로 고소나 안 하면 다행이다.
진짜 병원 안 갈 거야?
응, 멀쩡한데?
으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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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뭐가 멀쩡해? 뭐가 괜찮아? 왜 진짜.
아, 그래? 아, 열아홉이면 애가 셋은 있을 나이네. 아, 입만 열면 거짓말이니 내 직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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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!
자, 너가 여인인 걸 몰랐을 거라 생각했어? 이리 아는 것이 수차례 이거늘 날 무슨 바보로 아는 거냐? 에이. 음. 음.
뭐야, 이런 데서 지 누나랑 밥을 먹자는 거야? 이런 데는 지 여자친구랑 와야지.
저 예약하셨나요?
네, 다음 손님이 오기로 되어 있어요.
아, 네.
왜? 부럽냐?
부럽긴 그냥 본 거야.
더 가자.
우현이 형이 예비회장님 좋아한다는 소문 그거 지배인님이 내셨죠? 아, 호텔 안에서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던데.
좋은 일은 나눠야지. 응? You are the world니까.
시비 막느라 저만 고생하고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니셔서 문정나랑 스캔들 모르던 사람까지 다 알게 됐잖아요.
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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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.
나 살아있어?
어, 살았어. 근데 앞으로도 계속 살아있으려면 너 내 말 잘 들어야 돼.
어떡해요?
일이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여기 있어. 어디 가지 말고.
저 여자 누구야?
뭐? 누나잖아.
친누나?
아니, 아는 누나. 아빠 때부터.
아, 예, 예, 잠깐, 잠깐. 너 저 여자하고 무슨 사이야?
나랑 무슨 사이라니? 너 좀 오버하는 것 같다?
Oh, what's up? Yeah, what's up? What's up? Oh my God!
참 궁금하네요. 위험을 감수할 만큼 홍내가 내 마음을 붙잡는 게 뭘까?
너 한 피디네서 잤다며?
네?
잤냐?
아, 이놈 새끼가 어디서 그런 못된 말을 배웠어? 아. 그냥 그려. 나 잤다. 잤어. 에어컨 바람도 솔솔 나오는 게 아주 좋더라고. 어?
조아라 씨와 관계 어떻게 되십니까?
하신 게 맞습니까?
한마디만 해주십시오.
한마디만 해주십시오.
한마디만 해주십시오. 아, 저희 집은 여기가 아니고요. 저기 저기 저기. 어, 잔디 밟지 마시고요. 네, 네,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
아, 왜? 왜 안 되는데?
아니, 왜 나한테 와서 그러냐 너는. 그때 말을 하든가.
아니, 그때 숨어있느라 몰랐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 데려가. 어? 풍월주한테 얘기 좀 해줘.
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딴 놈들한테 얘기해.
아, 딴 놈들은 싫어. 난 선우랑이 좋단 말이야.
이런 침으로 서른 대쯤 열흘만 맞으면 깨끗하게 나을 거요.
그럴 필요 없다니까.
음. 진료비는 공짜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.
나 괜찮아.
아, 친구 잠깐 만난다니까. 아, 엄만 제발 좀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그러지 좀 마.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다니까.
신은 그저 질문하는 자일 뿐 운명은 내가 던지는 질문이다. 답은 그대들이 찾아라. 그럼 난 이만.
저가 왜 그래?
야, 강민구, 너 동구 괴롭히지 말랬지?
너 뭐?
응?
좀! 아, 좀!
모두 다 제 탓입니다. 미안해. 나 때문에 많이 아파. 나 여기 있어, 이 바보야. 지금 내 생각할 때야, 이 바보야.
I don't wanna be your hero.
강우야. 강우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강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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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우 정신 차려. 강우야.
난 선생님 말을 믿을 수가 없는데 어쩔라요?
니 왜 그냐?
나 좀 보란 말이요. 지난번에 약주 준 거 먹으면 낫는다고 했어 안 했어? 근데 난 어찌 그때보다 더 아프냔 말이오.